여러분은 데일리 스킨케어 루틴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요즘 좀 피부가 좀 어둑어둑해지고 좀 다크서클도 심해진 기분이 들어요. 그래서 어, 좀 피부가 좀 맑아졌으면 하는 기분이 드는데요. 알래스카 빙하수가 함유되어서 가벼우면서도 산뜻한 쿨링감이 들게끔 마무리가 되는 요즘에 여름에 사용하고 있는 기초 루틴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클렌저와 패드 제품인데요. 그리고 집게도 같이 있어서 사용하기 좋아요. 우선 이 제품을 오늘 소개하는 포인트는 이제 알래스카 빙하수가 함유되어 있어서 쿨링감이 산뜻하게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독자 개발 원단 및 제형으로 과잉 피지나 노폐물, 각질 제거를 하는데 용이한 제품입니다. 수분 및 진정이 필요할 때 십 분 정도 패드를 올려놓고 촉촉하게 해준 뒤에 떼내면 아주 시원하면서 쿨링감이 돌면서 수분감까지 챙길 수 있는 제품인데요. 클렌징 폼 치고 텍스처가 되게 하얗고 좋았죠. 스킨, 스칸스킨 수, 스칸스킨을 수많은 연구진들이 연구 결과로 이제 넓은 모공에 탄력을 선사하는 스칸스킨의 핵심 클렌저 제품이고요. 가벼우면서도 산뜻한 쿨링감이 도는데 넓은 모공의 원인이 되는 과잉 피지를 제거하고 모공 축소 독자 성분을 피부 깊숙이 전달해서 모공 tightening에 도움을 주는 클렌저입니다. 클렌징을 하고 났는데 우선 되게 뻐석해지는 그런 일반적인 그런 폼 클렌징 느낌과 좀 달랐고요. 뭔가 얼굴에 기름기를 쏙 뽑아내는 그런 듯한 그런 느낌이 아니고 뭔가 머랭 치는 듯한 그런 클렌징의 느낌으로 클렌징을 했고 뭔가 거품도 좀 푹신푹신하고 부드러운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단계에서 쓸 십 분 동안 붙여줄 패드입니다. 생각보다 진짜 도톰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스킨팩으로 쓰던 애들보다 훨씬 두꺼운 느낌이에요. 이렇게.
보면 이쪽에는 무늬가 있고 이쪽에 무늬가 없어요. 그래서 무늬가 있는 쪽으로 각질, 노폐물 제거를 한다 하시고 러빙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쪽 아무것도 무늬가 없는 쪽으로는 스킨팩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십 분 정도 붙여주시면 되고, 피부에 딱 올리자마자 우선 피부에 올리고 시원해지는 쿨링감이 들어요. 진짜 시원한 느낌이고 모공이 뭔가 조여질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느낌이 들고, 이게 딱 뗐을 때도 정말 좋아요. 뭔가 딱 나비존이라고 하잖아요. 이쪽, 이쪽 이렇게 나비존? 피부의 열도 내려주고 타이트해진 뭔가 느낌이 드니까 조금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마음에 드는 모공 축소 패드를 찾은 것 같고, 클렌징 단계부터 이렇게 딱까지 해놓으니까 기초 올리기에도 정말 수분감과 쿨링감이 동시에 느껴져서 지금 같은 시기에 쓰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올 여름에는 이 제품과 함께 내 모공을 함께 조여보는 시간을 가져봐야겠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오직, 세, 오직 세안과 패드 한 장만으로 모공 축소를 가능하게 하는 스칸스킨 모공 축소 패드와 클렌저를 소개해드렸습니다.